안녕하세요, 전기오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알비온의 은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비온 세계관에는 이제 여러가지 은신이 많아요. 특히 이번 집중적으로 다뤄볼 내용은 생존에 직결되는 은신. 여러가지 은신이 있지만 은신이라는 것만 알고 있고 은신의 특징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은신의 특징들, 각각의 은신이 어떻게 다른지, 그런 다른 은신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더 잘 살 수 있고 생존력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은신의 단계를 좀 나눠볼게요. 은신에도 이제 제가 나름대로 나눈 단계가 있는데 최상위급 은신이 있고요. 그리고 좀 적당히 쓸만한 은신, 그리고 그 외에 기타 등등 은신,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은신으로 나눠놨어요. 자, 최상위급 은신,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최상위급 은신은 언데드 망토 은신이 되겠습니다. 이 언데드 망토 은신이 좋은 이유 직접 보여드리죠. 언데드 망토 같은 경우에는 발동 조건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보시면은 체력이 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야 돼요. 즉 개실피가 돼야 된다는 말이고요. 제가 최상위급 은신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조건이 없어요. 여기서 조건이란 은신이 해제되기 위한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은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은신 그 자체입니다. 은신 상태로 스킬을 써도 되고 멀리 도망가도 됩니다. 직접 보도록 하죠. 자, 은신 조건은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체력 한 칸당 이십 퍼센트의 체력을 갖고 있죠. 십오 퍼센트는 한 칸 미만이 되어야 합니다. 한 칸보다 조금 적은 에이치피가 돼야겠죠. 이렇게 은신이 이제 곧 터질 겁니다. 터지면 달리기 스킬 써도 되고요. 이동 스킬 써도 되고요. 은신이 안 풀리죠. 이렇게 어, 어디까지? 어, 시간 제한만 있을 뿐이다. 스킬을 마음껏 쓸 수 있다. 이래서 최상위급 은신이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힐을 하셔도 되고요. 도망을 가셔도 되고요. 달리기 스킬을 써도 되고요. 멀리 가셔도 됩니다. 단! 발동 조건이 개실피. 요게 안타깝죠. 아무튼 발동만 되고 잘만 쓴다면 가장 좋은 은신이 되겠습니다. 물론 두들겨 맞아도 해제되지 않습니다. 데미지를 입어도 됩니다. 최강의 은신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은신은 갑옷 스킬에 붙어있는 은신이 되겠습니다. 모든 갑옷 스킬에 해당하는 은신이고요. 매복 스킬이에요. 정확하게 R, 이 R자리 갑옷 스킬로 발동되는 매복 스킬만 해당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채집복에도 매복이 존재하죠. 모든 채집복에는 매복이라는 스킬이 다 있습니다. 공통 스킬이에요. 그리고 어, 채집 기어가 아닌 일반 전투 기어 중에서는 어쌔신 재킷에 이렇게 매복이 존재합니다. 정말 좋은 은신이에요.
단점은 범위가 존재해요. 중요한 건 데미지를 입어도 풀리지 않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중급 두 번째 은신, 최상위급은 아니지만 중급 은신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아, 물론 스킬은 쓸 수 없습니다. 스킬은 사용할 수 없고 데미지는 받아도 되고, 거기 또 하나 더 제약이 걸리는 게 범위가 존재한다는 거. 범위는 정확히 십사 미터 되겠습니다. 어, 십사 미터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요. 대충 요 탈것 원 동그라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말에 겹쳤습니다. 정말 좋은데 스킬 사용 불가, 그리고 범위 제한, 이렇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은신을 썼습니다. 말에서 이 범위 안에서는 자유롭게 움직이셔도 돼요. 팔 초간입니다. 팔 초간. 그리고 이 말 범위 바깥으로 조금만 나가면 이렇게 해제가 되죠. 범위 바깥으로 나가면 팔 초 이전에 해제가 됩니다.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범위 바깥으로 나가면 강제로 어, 은신이 해제되기 때문에 범위 안에서만 시간을 벌 수 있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데미지를 입어도 되기 때문에 내가 출혈 상태라든가 독포션에 걸려있는 상태라든가 은신을 하셔서 멀리 도망가지만 않는다면 어느 정도 시간을 벌 수 있는 은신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점은 데미지를 입어도 된다라는 거. 이래서 중급 스킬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은신 물약, 그러니까 투명 포션을 이용한 은신이 되겠습니다. tooltip을 읽어보겠습니다. 칠 초 동안 은신이 됩니다. 그리고 공격을 하거나 스킬을 사용하면, 물론 어, 매복도 스킬 사용하면 풀려요. 갑옷도 스킬 사용하면 풀립니다. 스킬이 허용되는 거는 최상위급 은신, 언데드 망토 은신만 스킬이 허용됩니다. 그 외에 모든 은신은 스킬 허용 안 돼요. 당연히 스킬은 사용 못합니다. 투명 포션의 장점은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데미지를 입으면 안 되지만 거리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랑벽과 함께 사용을 하게 되죠. 멀리 도망가는 용도로 활용하게 됩니다. 아까 전에 이제 갑옷 스킬의 매복은 데미지를 입어도 되지만 멀리 도망가지 못한 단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투명 물약은 멀리 도망갈 수 있다라는 거. 범위 바깥으로, 말 범위 바깥으로도 도망가도 된다라는 거. 방랑벽을 쓰고 이중첩, 삼중첩, 사중첩, 오중첩, 육중첩. 은신 물약을 먹으면 멀리 갈 수 있다. 이렇게 은신 상태를 이용해서, 물론 스킬 쓰면 안 됩니다. 풀려요. 이렇게 멀리 도망갈 수 있다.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은신 간단하게 세 종류의 은신을 알아봤습니다. 최상위급 은신인 언데드 망토가 되겠고요. 두 번째 중급 은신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갑옷 스킬의 은신, 채집복에도 똑같이 매복이 있으니까 이 매복 스킬 두 번째 은신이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은신은 투명 포션을 활용한 은신 되겠습니다. 은신이 간단하게 세 가지지만 용도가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럼 용도 조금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은신 종류 세 가지만 알면은 뭔가 아쉬우니까 이 세 가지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갑옷 스킬 은신 같은 경우에는 내 근처에 갱커들이 있을 때 쓰면 좋습니다. 은신을 쓴 상태로 근처에서 이렇게 배회, 방황하시면 돼요. 내가 은신 스킬 사용한 그 근처를 이렇게 뺑글뺑글 돌다가 은신이 다 됐다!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거리를 벌리고 디버프를 지운 상태로 물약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은신 물약을 먹으면 더 멀리 도망갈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왜 은신 물약을 먼저 안 쓰고 매복을 쓰느냐. 보통 내가 갱킹을 당한다던가 데미지를 입었을 경우에는 디버프가 걸려있을 확률이 높아요. 독포션을 맞았다거나 출혈에 걸려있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은신 물약, 투명 포션을 먹게 되면은 쓴과 동시에 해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투명 포션을 잘 안 쓰고요. 투명 포션보다는 매복 스킬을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매복 스킬을 먼저 쓴 다음에 시간을 벌고 디버프를 지우고 독포션도 지우고 거리를 벌리고 나서 투명 물약을 먹습니다. 요렇게 활용편까지 알아봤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언데드 망토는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다만 기억하셔야 될 게 은신을 한 거지 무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은신 상태로 광역기 다 두드려 맞습니다. 스턴 다 걸립니다. 다만 내가 보이진 않아요. 요건 기억하셔야 돼요. 은신이지 무적은 아니다. 데미지 다 받고 발 다 묶입니다. 이상 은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외에 기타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은신 가이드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